느낌 나쁘지 않지, 많이?
네.
<laughs> 불편함은 선생님한테 얘기해줘요.
네.
악기는 어떤 거 다뤄요?
지금 피아노랑 바이올린인데, 네.
바이올린?
근데 어차피 지탱하는 손가락이라서 그건 괜찮은데 피아노가 조금 걸리긴 하는데,
음, 음. 피아노는 좀 충격 때문에.
근데 어차피 2, 3주, 3주 안에 와야 된다고 하면 그 제가 조금 보고 이렇게 떨어질 것 같으면 뭐 일주일 이렇게 이게 손톱이 앞이 그러니까 자라는 건지 <laughs> 뭔지 저도 좀 다 모르겠어요.
네네네. 네네. 음. 아, 그쵸.
네,
손톱도 천천히 자라니까.
네.
지금 안 아파?
네.
음. 여기가 움푹 파였네.
네.
여기, 쏙 들어갔네. 피아노는 언제마다가?
저요?
음.
어, 월화수요.
월화수?
네.
음. 바이올린은?
금요일이요.
금요일날?
네.
악기를 엄청 잘 다루겠구나.
<laughs>
응? 대회도 막 나가?
어, 저요?
응.
그냥 대회는 많이 나가진 않고 그냥 연주회 하나 나갔어요.
연주회. 음. 음.
자, 한 번 더 말려주실게요. 그러면 손톱 깎은 지가 꽤 한참 됐겠네요.
네, 전 진짜 기억이 없어요. 이 친구의 손톱을 깎은.
아니, 엄마, 4학년 때야.
4학년 때?
4학년 때 깎았는데.
너 몇 학년인데?
저요, 5학년이요.
지금 5학년인데 4학년 때 깎은 기억을 엄마한테 지금. <laughs>
엄마가 깎았는데 엄마가 기억.
손톱을 1년에 한 번씩 깎는 건 아니거든. <laughs> 그치?
야, 진짜 엄마는 2주, 3주에 2주 한 번씩 가서
아니, 엄마 소연이 때문에 그런 거야. 아니, 소연이.
뭘 누구 때문에는 아니야. 너가 잘못한 거지.
아니.
자, 이렇게. 자, 밑에 들어가서 수평을 이렇게 맞춰야 돼. 한쪽으로 이렇게 하면 안 돼.
부딪히지 말고.
수평을 잘 맞춰주세요. 아까 그 큐티클 라인에 거기가 들뜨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네,
근데 거기 있는 부분은 이제 물이 들어가면 좋지 않아요.
네,
계속 손톱이 자라나는 그 부분이 건강해야지 되는데 그 부분이 계속 들뜨면은 물이 계속 들어가고 이제 예민해져요.
네,
씻고 나서 물 잘 말리고 요거를 큐티클 라인 있는 데다 딱 떨어뜨리시는 거예요.
네,
손톱 부분은 레진이 막고 있으니까 괜찮은데 케어가 잘 돼야 되는 부분은 이 라인.
네,
그래서 요거 한 방울 쓰시고 거기다 이제 재생크림 면봉으로 떠서 바르시면 돼요.
네, 네, 네. 제가 아 이건 가야겠다 싶었던 게 이제 자기도 창피하니까 이렇게 다니고 그리고 이제 주변 사람들이 이게 덜 심할 때는 모르다가 심하니까 막 계속 너 손톱 왜 그래? 막 그러니까 갑자기 이제 뭘 할 때 이제 보일 수가 있잖아요.
네네.
근데 이제 그걸 듣는 제가 스트레스더라고요. 제가 이제 뭔가 관리를 안 해준 것 같잖아요. 그때부터 이제 주변에 이제 네일샵들을 계속 이제 저 다니는 데뿐만 제일 먼저 알아봤죠. 네, 그래서 너무 어려서 조금 그렇다고 이렇게 좀 그러시더라고요.
네. 성분이 그런 게 아니니까.
네, 그리고 이제 자기들은 이제 이게 어쨌든 화학 성분이니까 더 이게 감염이 될 수도 있다.
네. 네. 네, 맞아요. 맞아요.
이렇게 하면서 내 아이한테는 아닌 것 같다. 다른데 혹시 치료 피부과를 알아보라고 이렇게 처음 얘기하더라고요. 또 이제 피부과 전화해보니까 애기 이 손톱 관련돼서는 무좀 이런 것만 치료하신대요.
병원에서.
그래서 또 제가 봤을 땐 또 무좀은 아닌 것 같고 막 찾아보다가 이제 오게 된.
네. 그러셨구나. 성장기이기 때문에 어딘가 안 좋은 데가 있으면은 성격이 변해요.
음,
발톱도 아프면은 아픈 내색을 잘 안 하는 아이들도 있어서, 그리고 이제 태어나서 처음 겪는 아픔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게 비정상적이라는 걸 본인이 잘 모르는 거죠.
모르는 건. 어,
애들은 그런 느낌이 없으니까 이거 그냥 이렇게 아플 수도 있는 거구나.
충격이 확 오면 아, 아파 이러는데 은근히 어렸을 때부터 조금 조금 아프면서 조금 조금 안 좋아졌던 거라 아, 그냥 이런 느낌이구나 그러면서 심하지 않으면 얘기를 안 하고 이제 어딘가 아프면 성격이 내성적으로 변하는 거죠.
네. 음. 그니까요.
아니, 엄마, 내가 띵까띵까 노는 게 아니야.
아니 근데 정말 저는 제가 이렇게 꾸미는 거 너무 좋아해서 딸이면은 하고 싶어 할 텐데 제가 몇 번을 꼬셔봐고 막 이렇게 하려면 너도 하면 안 된다.
네.
너도 나중에 예쁘게 하고 싶지 않냐 이랬는데 그게 습관이 그런지 이제 이렇게 하는데 없던 게 생기니까 되게 새롭다, 그지?
신기해.
근데 너가 잘 자라서 이제 네 손톱으로 저렇게 만들자.
아니, 아니. 아니, 아빠를 닮았어.
잘 될 거야. 예쁜 손톱 잘 나올 거야. 이제 요만큼에서 얼만큼 자라오나 한번 보자.
응.
지금 아프지 않지?
네.
길게 하면 피아노 칠 때 이 충격이 오니까 최대한 짧게 초기에는 좀 이렇게 뜨지 않게 해놓을게요.
네. 네.